안녕하세요. 오성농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요, 회양목입니다. 가을이라서 지금 예쁘게 단풍이 들어가고 있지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회양목 이 년생으로 해서 영삼 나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도 있는데요. 저 위에도 회양목, 저 위에는 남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소개해드릴 나무는 회양목이고요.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단풍이 들어서 예쁘게 있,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나무는 관공서라든지 조경, 울타리용, 경계선으로 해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가 최소 이천 주부터 판매합니다. 여기는 전남 순천 오성농원입니다.